주식 투자하면서 계좌가 빨갛게 물드는 걸 보면 아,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죠.
그렇죠. 정말 뿌듯하죠.
그런데 진짜 고수들은 그때 수익률을 보는 게 아니라 세후 수익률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사실 이게 다들 공감하실 텐데 정말 힘들게 공부해서 번 돈인데 연말에 세금 고지서 딱 받아보면 아니 뭘 했다고 이렇게 많이 떼어가지 싶어서 속상할 때가 있잖아요.
아, 그럼요. 정말 허탈할 때가 있죠.
주식 세금이 정말 모르면 뺏기고 알면 지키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이 골치 아픈 주식 세금 어떻게 하면 한 푼이라도 더 지킬 수 있을지 일종의 세금 방어 요새를 한번 단단하게 지어보려고 합니다.
세금 방어 요새라는 표현이 아주 딱 맞네요. 오늘 우리가 지을 요새는 크게 4개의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개의 기둥이요?
네, 첫 번째는 국내 주식 투자자들이 연말마다 가슴 졸이는 대주주라는 함정을 피하는 법. 두 번째는 해외 주식의 필수 방어 기술인 손익통산 활용법.
아, 손익통산.
그리고 세 번째는 요새 가장 튼튼한 방패막이 되어줄 ISA 계좌라는 만능 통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당금을 많이 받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최종 보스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피하는 전략까지. 이 네 가지 기둥을 차근차근 세워보면서 아주 현실적인 방어 전략을 한번 짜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세워보죠. 국내 주식은 소액주주한테는 양도소득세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맞습니다. 아주 큰 혜택이죠.
그런데 대주주가 되는 순간 이 모든 혜택이 사라지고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들었어요. 도대체 이 대주주라는 게 뭐길래 다들 연말만 되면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건가요?
그게 바로 국내 주식 세금의 가장 큰 갈림길이기 때문이에요. 대주주가 되는 기준은요, 보통 특정 종목의 보유 금액이 10억 원을 넘거나 혹은 지분율이 일정 수준 이상일 경우인데요.
아, 10억 원이요?
네. 이 기준은 정책에 따라 바뀔 수 있어서 매년 확인이 필요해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함정은 따로 있습니다.
함정요?
이 10억 원을 계산할 때 내 계좌에 있는 주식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잠깐만요. 제 것만 보는 게 아니라고요? 그럼 누구 것까지 합쳐서 계산하는 건데요? 설마 가족인가요?
맞습니다. 자료도 명시되어 있듯이 배우자는 물론이고 부모님이나 자녀 같은 직계 존비속, 그러니까 특수관계인의 지분을 전부 합산해요.
전부요?
네. 예를 들어 제가 A라는 종목을 9억 원어치 가지고 있어서 아, 나는 10억 안 넘으니까 괜찮아 하고 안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 아내가 같은 A 종목을 2억 원어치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럼 둘이 합쳐 11억 원이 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와 아내 둘 다 대주주가 되어버리는 거죠.
와, 이건 진짜 덫이네요. 보통 부부끼리도 각자 계좌는 잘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일일이 다 파악하죠? 정말 황당한데요?
그래서 연말에는 가족끼리 어떤 종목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소통하는 게 중요해요.
더 중요한 건 이 대주주 여부를 판단하는 시점이 1년 내내 아무 때나가 아니라 딱 하루, 연말 주식시장 폐장일 기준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딱 하루요?
네, 그날의 잔고가 모든 걸 결정하는 거죠.
그럼 연말에 갑자기 주가가 확 오르면 의도치 않게 대주주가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가장 아찔한 시나리오죠. 제가 만약에 B라는 주식을 9억 5천만 원어치 들고 있었어요. 에이, 5천만 원이나 여유 있는데 설마 하고 있었는데 연말에 갑자기 엄청난 호재가 터져서 주가가 딱 10%만 올랐다고 해보죠.
네.
그럼 제 평가액은 10억 4,500만 원이 되면서 기준을 넘어버려요. 그렇게 되면 다음 해에 이 B 주식을 팔 때 생기는 차익에 대해서 고스란히 세금을 내야 하는 겁니다.
와, 단 며칠 사이에? 혹은 단 하루의 주가 변동 때문에 수천만 원의 세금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생각만 해도 식은땀이 나네요. 그럼 이런 세금 폭탄을 피하려면 연말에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첫 번째 방어벽을 쌓는 방법을 알려주시죠.
방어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12월이 되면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를 쳐놓고 내가 가진 종목들의 평가액을 거의 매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매일이요?
네. 그러다가 이거 좀 아슬아슬한데? 싶은 종목이 있으면 주식시장 폐장일 이틀 전까지는 반드시 일부를 팔아서 평가액을 10억 원 아래로 낮춰야 합니다.
아, 이틀 전이요?
이틀 전이 중요한 이유는 주식은 매도 주문을 내도 실제 돈이 들어오고 소유권이 넘어가는 결제일까지 이틀이 걸리기 때문이에요. 폐장을 바로 전날 팔면 소용이 없어요.
그렇군요.
이 날짜 계산 하나로 연봉에 가까운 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12월의 자산관리 핵심은 매일 계좌 확인과 폐장일 D2를 기억하는 거군요. 자, 이렇게 국내 주식이라는 첫 번째 요새벽을 쌓았는데 이건 연말에 날아오는 큰 미사일 하나만 잘 피하면 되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요즘 다들 하시는 해외 주식은 아예 게임의 룰이 다르다고 들었어요. 이건 시작부터 세금과의 전쟁이라고요.
네, 완전히 다른 전쟁이죠. 해외 주식은 국내 주식처럼 소액주주 비과세 같은 혜택이 없어요.
아예 없어요?
네, 아주 심플한 원칙이 적용되는데 1년 동안 해외 주식으로 번 돈이 250만 원을 넘으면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22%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22%면 세율이 정말 만만치 않네요. 그럼 계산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세금 공식은 이렇습니다. 1년간의 총수익, 1년간의 총손실, 기본공제 250만 원. 여기에 22%를 곱하는 거죠.
아하.
예를 들어 한 해 동안 테슬라를 팔아서 1,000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다른 거래가 없었다면 여기서 기본 공제 250만 원을 뺀 750만 원이 세금을 내야 할 대상 금액이 되고 여기에 22%를 곱하면 약 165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해요.
와, 1,000만 원 벌었는데 165만 원이요?
네, 사실상 수익률이 16.5%나 깎이는 셈이니 절대 작지 않죠.
그러네요. 그런데 방금 공식에서 총손실을 빼준다는 부분이 눈에 띄네요. 이게 바로 자료에서 말하는 손실난 종목을 사랑하라는 말의 핵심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해외 주식 절세의 핵심 기술인 손익통산입니다. 말 그대로 이익과 손실을 퉁쳐서 세금 매기는 기준 금액 자체를 낮추는 전략이죠.
근데 잠깐만요. 손실난 종목을 일부러 팔라고요? 보통은 물렸으면 오를 때까지 버티는 존버가 국룰 아니었나요?
하하, 그렇죠.
손절했는데 다음날 바로 급등하면 어떡해요? 그 리스크를 감수할 만큼 세금 아끼는 게 정말 더 이득인가요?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에요. 물론 그런 리스크가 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세금을 아끼는 효과가 훨씬 클 때가 많아요. 자료에 나온 예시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볼게요.
네.
제가 A라는 기술주를 팔아서 1,000만 원 수익을 확정했어요. 동시에 B라는 바이오주에 투자했는데 전망이 안 좋아서 마이너스 500만 원 손실 상태로 물려 있다고 해보죠.
네, 물려 있어요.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저는 A 주식 수익 1,000만 원에 대한 세금 165만 원을 내야 해요. B 주식은 팔지 않았으니 장부상의 손실일 뿐 세금 계산에는 전혀 반영이 안 되거든요.
아, 손실도 실현을 해야만 인정해 주는 거군요.
정확해요. 그래서 전략은 연말이 가기 전에 과감하게 손실 중인 B 주식을 매도해서 마이너스 500만 원 손실을 확정짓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제 연간 순수익은 수익 1,000만 원, 손실 500만 원, 즉 500만 원으로 잡힙니다.
그렇죠.
여기서 기본공제 250만 원을 또 빼주면 최종 과세 대상 금액은 250만 원으로 줄어들고 내야 할 세금은 55만 원이 되죠.
와,
B 주식을 한번 팔았을 뿐인데 세금을 110만 원이나 아끼게 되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관점의 전환이네요. 손실난 종목이 골칫덩이가 아니라 세금을 줄여주는 고마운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만약 B주식의 미래를 좋게 본다면 팔았다가 며칠 뒤에 다시 사도 문제 없고요.
물론입니다. 그 며칠 사이에 주가나 환율이 변동할 위험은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110만 원이라는 확실한 절세 효과가 그 리스크보다 훨씬 큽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연말에는 빨간불 들어온 계좌만 보면서 웃을 게 아니라 파랗게 질린 종목들도 찬찬히 둘러보면서 이 친구들로 어떻게 세금 방어 전략을 짤까 고민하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기둥을 세워볼까요? 지금까지는 특정 공격을 막는 방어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이번엔 어떤 공격이든 막아주는 만능 방패 같은 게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만능 방패.
전문가들한테 절세법을 물으면 열의 아홉은 ISA 계좌부터 만드세요라고 하는다는데 이게 도대체 뭐길래 그런가요?
만능 절세 통장 혹은 세금 치트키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에요. ISA, 즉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의 혜택은 정말 막강한데요. 핵심만 딱 세 가지로 정리해드릴 수 있어요.
세 가지요?
첫째, 비과세 혜택입니다. 이 계좌 안에서 발생한 모든 수익에 대해 일반형은 200만 원, 서민형은 400만 원까지 세금을 한 푼도 안 내요.
와, 400만 원까지요?
네. 둘째, 저율 분리과세예요. 비과세 한도를 넘은 수익에 대해서도 일반 계좌의 배당소득세율인 15.4%가 아니라 9.9%라는 파격적으로 낮은 세율을 적용받아요.
9.9%? 비과세에 저율과세까지. 시작부터 엄청난한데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 혜택은 투자자를 정말 편하게 해주는 자동 손익 통산 기능이에요.
자동 손익통산이요?
네. 아까 해외 주식은 우리가 직접 손실 종목을 팔아서 손익을 맞춰야 했잖아요.
그렇죠. 직접 해야 했죠.
ISA 계좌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계좌 안에 있는 모든 상품, 예를 들어 A펀드에서 500만 원 이익 보고 B 주식에서 300만 원 손실을 봤다면 만기 때 알아서 둘을 퉁쳐서 순수익 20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해 줍니다.
와,
투자자는 그냥 투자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죠.
와, 듣기만 해도 든든하네요. 그럼 이 ISA 계좌는 특히 어떤 투자를 할 때 그 위력이 극대화되나요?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배당주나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 예를 들면 S&P 500이나 나스닥 100 추종 ETF에 투자하는 분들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필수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일반 계좌에서 이런 ETF에 투자하면 분배금, 즉 배당이 나올 때마다 15.4% 세금을 꼬박꼬박 떼고 주거든요.
네, 원천징수되죠.
하지만 ISA 계좌 안에서는 이 세금을 떼지 않고 100% 그대로 재투자할 수 있어요.
아, 세금 낼 돈까지 다시 투자에 들어가니까 복리 효과가 훨씬 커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차이를 만드냐면요. 만약 매년 100만 원의 분배금이 나오는 ETF가 있다고 쳐보죠. 일반 계좌에선 세금 15만 4천 원 떼고 84만 6천 원만 재투자되지만 ISA에선 100만 원이 그대로 다시 굴러가요.
와,
이게 20년, 30년 쌓이면 이 작은 눈덩이가 굴러서 그냥 괜찮은 국산차 한 대 값이 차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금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격차죠.
자동차 한 대 값이라니 체감이 확 되네요. ISA가 배당주 투자의 필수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이렇게 배당을 열심히 모으다 보면 어느 순간 이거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야? 하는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될 때가 오잖아요.
네, 행복한 고민이죠.
바로 그럴 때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는 최종 보스가 나타난다고 들었습니다.
네, 배당금은 달콤하지만 그 합계가 연간 2천만 원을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쓴맛을 보게 될 수 있어요.
2천만 원이요?
1년에 2천만 원을 넘으면 그 초과분을 본인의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같은 다른 소득과 전부 합쳐서 세금을 매기는 제도예요.
다른 소득이랑 합쳐서 계산한다니 그게 왜 그렇게 위험한 건가요?
우리나라 소득세는 소득이 높을수록 세율이 급격하게 높아지는 누진세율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아, 누진세.
예를 들어 연봉이 1억 원인 직장인이 배당금을 2,100만 원 받았다고 해보죠. 그럼 기준을 초과한 100만 원이 원래 소득 1억 원에 더해져서 1억 100만 원에 해당하는 아주 높은 세율 구간을 적용받게 돼요.
아,
최대 45%에 지방세까지 더하면 초과된 배당금의 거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 배당금 100만 원 더 벌었다가 세금을 50만 원 가까이 낼 수도 있다는 거네요. 게다가
네, 그게 끝이 아니에요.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이렇게 소득이 높아지면 그걸 기준으로 부과되는 건강보험료까지 덩달아 오를 수 있어요.
건보료까지요?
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정말 무서운 최종 보스네요. 이 보스를 피할 공략법은 없나요?
공략법의 핵심은 분산입니다.
분산.
첫째, 명의 분산. 배우자나 성인 자녀에게 주식을 증여해서 배당소득 자체를 나누는 거죠. 1인당 2천만 원까지는 분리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둘째, 시기 분산. 여러 종목의 배당 기준일을 잘 조절해서 특정 연도의 배당이 2천만 원을 넘지 않게 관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필살기는 역시 ISA 계좌입니다.
또 ISA군요.
네, ISA 계좌에서 받은 이자와 배당 소득은 얼마가 되든 전액 금융소득 종합과세 합산 대상에서 제외돼요. 이게 ISA의 진짜 숨겨진 히든 스탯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결국 위기 상황에서도 ISA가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하네요. 자, 이제 요새를 거의 다 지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애써 지은 요새에 스스로 구멍을 내는 일이 없도록 투자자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 top 3를 짚어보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아주 좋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해외 주식 양도세 미신고입니다.
미신고요?
네, 다들 국내 주식처럼 증권사에서 알아서 떼어가는 줄 아시는데 절대 아니에요.
해외 주식 양도세는 수익이 난 다음에 5월에 투자자 본인이 직접 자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직접이요?
네. 만약 안 하면 원래 낼 세금에 무시무시한 가산세까지 붙어서 돌아옵니다.
5월에 직접 챙겨야 한다니 사실 좀 번거롭게 느껴지는데요. 바쁘다 보면 깜빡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제 친구 한 명은 자기가 번 돈이 250만 원이 안 넘는 줄 알고 신고를 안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사이 환율이 올라서 원화로 환산하니 260만 원이 됐던 거예요.
아, 환율 때문에.
네. 나중에 가산세 고지서 받고 환율한테 뒤통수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4월쯤 되면 무료로 신고 대행 서비스를 제공해줘요.
오, 그런 게 있어요.
네. 앱에서 알림이 오면 클릭 몇 번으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으니 이 서비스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 그런 꿀팁이 있었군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실수는 뭔가요?
두 번째 실수는 매년 주어지는 250만 원 기본 공제를 그냥 날려버리는 것입니다. 해외 주식은 매년 250만 원까지의 수익은 비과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도 더 오를 거야 하면서 팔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몇 년 뒤에 목돈이 필요해서 한꺼번에 팔고는 세금 폭탄을 맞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아, 그러니까 매년 정부가 주는 250만 원짜리 비과세 쿠폰을 쓰지도 않고 그냥 버리는 셈이네요.
정확한 비유예요. Use it or lose it인 거죠. 예를 들어 3년 동안 매년 250만 원씩 꾸준히 수익이 났다면 매년 연말에 딱 그만큼씩만 팔아서 비과세 혜택을 챙기고 원한다면 다음날 다시 사는 수익 실현 리셋 전략을 썼어야 해요.
아, 리셋 전략.
네, 매년 주어지는 공짜 혜택을 놓치지 않는 아주 현명한 방법이죠.
알겠습니다. 쿠폰은 기한 내에 꼭 쓰자. 마지막 세 번째 실수는 어떤 건가요?
마지막은 가족 간의 거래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특히 국내 주식 대주주 요건을 피하려고 시장에서 정상적으로 파는 대신 배우자나 자녀에게 계좌이체로 주식을 넘겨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냥 이체로요?
네, 가족끼리인데 뭐 어때 하면서요. 하지만 이건 세법상 명백한 증여에 해당해서 양도소득세 몇 푼 아끼려다 훨씬 더 무거운 증여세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와, 증여세.
모든 금융거래는 가장 투명하고 깔끔한 시장을 통해 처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양도세 자진신고, 비과세 쿠폰 사용, 증여세 조심. 이 세 가지만 피해도 세금 때문에 속상할 일은 훨씬 줄어들겠네요. 오늘 정말 알찬 내용이었습니다.
네.
오늘 분석한 자료들의 핵심은 결국 주식 투자의 완성은 매수 버튼을 누를 때가 아니라 세금까지 다 내고 내 통장에 현금이 들어올 때라는 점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네요.
맞습니다. 복잡하니까 나중에 하고 미루는 순간 애써 얻은 소중한 수익이 세금으로 사라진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해요.
그렇죠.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 번만 제대로 이해해두면 평생의 투자 과정에서 든든한 무기가 될 거예요. 오늘 얻은 지식들로 단단한 세금 요새를 지어서 현명하게 수익을 지키는 투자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자료의 마지막 문구를 인용하면서 마무리하죠. 올해에는 소액도 챙기고 세금도 완벽하게 방어하는 똑똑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